오늘 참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저를 위해서 참 시간 내주시고 격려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. 지금 제가 여기까지 오기는 사실 훌륭하신 선생님들 덕분이고 또 같이 공부한 우리 동학들의 격려와 또 많은 그 지도 편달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에, 우선 이걸 준비하면서 우선 용기보다도 두려움이 앞섰습니다. 근데 그때마도 우리 서실에 계신 분들이 더욱더 격려해주고 독려하고 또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이렇게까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서실 분들을 우선 좀 소개를 해서 인사만 드리겠습니다. 자, 다들 나와서 인사 좀 드리세요. 자, 빨리 나오세요. 선생님들께 또 예, 네 분 다 인사주세요. 경례. 감사합니다. 사실 제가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있을지 그건 참 장담할 수 없습니다만, 이렇게 세월을 보내다 보니까 한 사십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, 제가 그동안 이것저것 한다고 참 여러 가지로 그 참 바쁘게 돌아다녔습니다. 그래서 제일 궁금한 게, 너는 서예를 한다는데 도대체 뭐, 무슨 재미로 또 어떤 이유로 이걸 하느냐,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저는 대답하기를 좋아서 하는 겁니다. 제가 좋기 때문에 이걸 안 하면은 제가 이 세상 살아갈 수 없을 정도로 외로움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참 제 스스로 느낀 점, 또 이 자신감 이런 게 없었습니다. 근데 이 서예를 하면서 또 서예를 하다 보니까 그림에 욕심이 생기고 전각도 욕심이 생기고 또 한글도 하고 싶고 또 한문도 또 따로 하고 싶고 이런 욕심이 자꾸 저를 이 세월 따라 흐르게 했습니다. 그래서 사십 평생을 한 게 겨우 이 정도인가 하고 참 내심 지금 어저께도 참 너무 죄송한 마음으로 이런 참 훌륭하신 분들을 모시게 됐구나 이런 참 뉘우침도 있었습니다만, 이제 앞으로 이 기회를 통해서 더 열심히 하고 또 여기에서 이번 준비를 해가지고 더 많은 것을 제가 느끼고 또 배우게 됐습니다. 이걸 토대로 해서 후학들에게든지 앞으로 제가 기회 있으면 후배들한테 혼신을 다해서 하고자 합니다. 그리고 사십 년 저는 좋아서 했지만 이룬 게 있습니다. 제 아내가 이 자리에 와 있어야 될 텐데 저는 좋아서 했지만 제 아내는 사십 년을 쓸쓸하게 지냈던 거예요. 서예를 왜 하느냐, 뭐 어디 놀러를 갈 수 있느냐 이런 한마디 한 적도 없고 용돈 한번 달라 소리 안 했습니다. 근데 그게 병이 됐어요. 그래서 제 아내한테 제일 미안합니다. 어쨌든 이 자리를 이렇게 빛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